손대지 않아도 열리는 쓰레기통 청결과 편리함을 한 번에 잡는 아이템. 여러분, 이제 쓰레기통도 스마트해져야 합니다. 코카콜라의 감성에 편리함까지 더한 제품을 만나보시죠. 손으로 뚜껑을 여닫는 것이 번거롭고 비위생적이라고 느끼셨나요? 혹은 아무 쓰레기통이나 두기엔 소중한 인테리어가 걱정되셨을 겁니다. 이 모든 고민을 코카콜라 자동센서 휴지통 십 리터 피큐시온 화이트 에이비에스가 해결해드릴 것입니다. 뚜껑에 직접 손댈 필요 없이 스마트 자동 센서가 알아서 열고 닫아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ABS 디자인에 코카콜라 감성까지 더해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니 인테리어 걱정은 이제 그만하셔도 좋습니다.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 본 분들은 무게가 가볍고 크기가 적당해서 어디에 두어도 좋고 아주 견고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다 며 높은 만족감을 보여주셨습니다. 코카콜라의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한 변화를 경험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